세법은 논리적 사고와 사례 분석이 중요한 과목이므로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 뇌의 추론 영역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적용할 수 있다. 이를 위해 몇 가지 특별한 학습법을 활용하면 이해도를 높이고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사고력을 기를 수 있다. 먼저 세법의 규칙과 실제 사례를 연결하는 훈련이 필요하다. 조문을 단순히 암기하는 것보다 이를 현실 사례와 비교하며 학습하면 이해가 더욱 깊어진다. 예를 들어 부가가치세 면세 대상 조항을 학습할 때 일상에서 면세되는 상품을 찾아보고 그 이유를 분석하는 방식이 도움이 된다. 또한 판례를 연구하며 특정 세법 조항이 실제 사례에서 어떻게 적용되었는지를 살펴보면 논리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다. 둘째, 논리적 사고를 돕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는 것이 중요하다. 예를 들어 특정 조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, 예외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는 어떤 상황인지, 다른 나라의 세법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고민해 보면 조세법의 구조와 의도를 깊이 이해할 수 있다. 셋째, 개념을 구조화하고 시각화하는 방법을 활용하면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다. 마인드맵을 활용하여 법인세와 관련된 개념을 과세소득, 세율, 감면 규정과 같은 흐름도로 정리하면 조세 체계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. 또한 if then 다이어그램을 활용하여 만약 A라면 B가 적용됨과 같은 논리 구조를 도식화하면 복잡한 내용을 보다 쉽게 정리하고 암기할 수 있다. 넷째, 메타인지 학습법을 활용하는 것도 효과적이다. 하루 동안 학습한 내용을 오 분 동안 요약해서 설명해보는 습관을 들이면 학습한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된다. 또한 모의 세무 상담을 통해 실전 적용력을 높일 수 있다. 예를 들어, 저는 프리랜서인데 어떤 세금이 적용되나요? 와 같은 가상의 질문을 설정하고 답변을 찾아보는 과정은 실무 감각을 익히는 데 유용하다. 마지막으로 유추 훈련을 통해 세법 개념을 다른 분야와 연결하면 이해도를 높일 수 있다. 특히 회계 개념과 비교하면서 학습하면 보다 체계적인 접근이 가능하다. 예를 들어 세무상 감가상각과 회계상 감가상각의 차이점을 정리하면서 각 개념의 적용 방식과 차이를 비교해 보면 세법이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보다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. 이와 같은 학습법을 활용하면 세법을 보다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다.